안녕하세요. 드디어 먹방을 시작합니다. <laughs> 고민이 많았습니다. 야, 이 목사가 먹방을 해도 되는가? 먹사가 되는 건 아닌가? <laughs> 그러나 음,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어, 이 목사는 또 우리 모든 이들에게 유익이 돼야 되지 않습니까? 덕이 되고, 그죠? 물론 모든 성도들이 다 덕이 돼야 되겠지만, 그래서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이름하여 말씀 먹방. <laughs> 네, 아직 실망하시기엔 이릅니다. 아, 또 임 목사 어, 먹방한다 그랬다가 또 설교하려나 보다. 그렇지 않습니다. 실제로 먹방을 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음, 짠! 빼빼로. <laughs> 이제 곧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 빼빼로를 <laughs> 먹으면서 어, 또 빼빼로만 먹으면 안 되죠. 그건 진짜 먹방이고요. 말씀 먹방. 이 빼빼로와 믿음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laughs> 한번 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 빼빼로 한번 먹으면서 그래도 해봐야 되겠죠. 참고로 저는 이 아몬드 빼빼로, <laughs> 초콜릿이 듬뿍 발린 이 아몬드 빼빼로를 참 좋아합니다. 음, 이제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 데이인데요. 음, 맛있네요. 음, 빼빼로 데이와 믿음, 무슨 관계가 있을까? 여러분, 십일월 십일일이 되면은 사람들이 서로에게 이렇게 가늘고 긴 달콤한 과자를 주면서 마음을 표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사랑이라는 거 달콤하죠. 달콤해요. <laughs> 사랑 달콤합니다. <laughs> 저도 좋아합니다. 사랑. 그런데요, 이게 쉽게 녹아요. 예, 벌써 이게 입으로, 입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들어갈 때는 좋지만 이게 금세 녹아요.
맞습니다. 이 초콜릿이 녹듯이 감정에만 의존된 사랑은요, 시간이 지나면 금방 사라져버리더라고요. 그러나 영원한 사랑이 있죠. 우리 하나님 사랑, 고린도전서 십삼 장 팔 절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 음. 이 세상의 사랑은 이 초콜릿처럼 금세 녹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예수님도 우리에게 감정적으로 사랑한다고만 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사랑, 영원히 녹지 않는 사랑, 예, 사라져버리지 않는 사랑, 십자가 사랑을 우리에게 증명하셨죠. 보여주셨죠. 이 빼빼로, 두 번째는요. 빼빼로 특징이 뭡니까? 가늘지만 길죠. 예, 가늘지만 깁니다. 예. 야, 이게, 이게 믿음이랑 뭔 상관인가? <laughs> 아, 임 목사 너무 인위적으로 <laughs> 나아가는 거 아닌가? 뭐 상관없습니다. 음, 네. <laughs> 우리의 믿음이 어때요? 보면은 누구든지 그렇습니다. 저는 대학생들도 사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믿음이 부족한 대학생들이 많이 와요. 믿음이요, 가늘어요. 약해요. 이 금세 턱 끊겨버려요. 끊겨 그냥. 음. 가늡니다. 근데요, 참 희한한 게 우리 대학생들만 그렇습니까? 저도 그렇죠. 목사지만 이 참 믿음이 어느 때는 좋은 것 같으면서도 카톡이 오네요. <laughs> 이 믿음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참 가늘고 길어요. 근데요, 가늘고 긴 게 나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처음에는 이렇게 약하고 가늘지만 하나님께서요, 이 사라져버릴 것 같은 믿음을 계속해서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주신다는 거예요. 빌립보서 일 장 육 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가 확신한다. 바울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가늘지만 하나님께서 길게, 예, 툭 끊지 않으시고 <laughs> 끊지 않으시고 길게 이어주신다. 음, 얼마나 좋습니까? 가늘고 긴 거 무시하지 마세요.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진짜 믿음이 뭡니까? 크게 감정적으로 하는 것 같아도 사실 진짜 강한 믿음은요, 끝까지 길게 길게 계속해서 이어지는 믿음이 진짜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 와중에 맛있네요. 아, 이 새벽 기도를 끝나고 오면은 항상 배가 고파요. 근데 막상 이 자리에 와보면은 먹을 게 없어요. 그러면 참 낙심이, 아니 낙심이 아니죠. <laughs> 아쉽습니다. 그럴 때 이 빼빼로 참 가뭄의 단비죠. 자, 끝으로 빼빼로랑 믿음이랑 뭔 상관이냐. 여러분, 빼빼로요, 혼자 먹으면 맛없어요. 물론 지금은 맛이 있네요. 그러나 이 빼빼로를 나누잖아요. 우리가 보통 빼빼로 사면은 참 나누기가 좋아요. 이렇게 혼자 먹는 과자가 아니에요, 이 빼빼로는. 예. 그래서 오죽하면은 빼빼로를 입에 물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렇게 같이 먹고 같이 그러면서 역사가 일어나기도 하고 하죠. 그래서 이 빼빼로는 누군가에게 나누어 줄 때 더 빛나죠. 마찬가지로 우리 믿음도요, 공유될 때 더 달콤해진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빼빼로다. 나누면 더, 네, 나누면은 더 달콤해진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 속에서 작은 빛 하나라도 나누는 사람이죠. 그래서 이 빼빼로데이 곧 오는데요. 작은 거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날로 삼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와중에 맛있네요. 음, 역시 빼빼로는 아몬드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사랑을 표현해야 할 사람이 누군가요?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믿음을 계속해서 길게 이어가고 계신가요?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을 좀 더 음, 달콤하게 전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곧 다가오는 빼빼로데이, 빼빼로도 드시고 사랑도 나눠보세요. 어느덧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음, 맛있네요. 음, 역시 빼빼로는 아몬드, 초콜릿, 빼빼로. 네, 맛있네요. 어, 곧 구독자 백 명. <laughs> 구독자 백 명, 예, 예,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열네 명만 지금 더 구독해 주시면은, 어, 구독자 백 명을 돌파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백 명 돌파, 어, 공약을, 음, 뭘로 할까 고민 중입니다. 음, 혹시 구독자 백 명 돌파했을 때 이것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하시는 내용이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조, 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줄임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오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줄임말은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맛있네요. 자, 말씀 먹방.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기도하고 마무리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세상의 달콤함이 아니라 주님의 변치 않는 사랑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짧은 감정이 아닌 빼빼로처럼 가늘지만 길고 끝까지 이어지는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나누는 작은 선물, 작은 나눔의 손길마다 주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